미국의 주된 관심이 이제 중국이다. 중국과의 경쟁 구도이고 그런 상황에서 회의 자체가 주된 안건이 군사적 문제였고 대중 포위 문제 이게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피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 한마디로 의제 자체를 전쟁에서 평화로 바꿔버렸어요. 의제가 분명히 전쟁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고 또 전쟁이 되기를 미국 내에서는 의제들을 삼으려고 했던 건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주된 의제를 평화로 바꿔버린 거죠. 저는 그 대목 보면서 혼자 박수 쳤어요. 자칫했으면 그 회담장 안에서 군사비 증액이니 주한미 군 전략적 유연성이니 중국 견제니 이런 것들 살벌한 전쟁 얘기로 회담장이 가득 찰 뻔했던 상황을 같이 비행기 타고 중국에 가자는 건 평양에서 골프 치자는 등 북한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평화 이미지를 얘기를 해버리고 의제를 평화로 돌림으로써 회담장 자체를 평화롭게 만들어버렸던 거죠. 그래서 그 전쟁을 중심으로 한미 관계를 사고하고 중국 봉쇄 혐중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한미 관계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좀 위험한 좀 위태로운 좀 정상회담이 될 뻔했는데 이걸 아주 슬기롭게 의제 자체를 평화로 만들어버렸다. 이제 한반도 문제에 대한 이른바 세계사적 관심이 전쟁이 아니라 평화로 돌아가게끔 굉장히 좀 의미 있는, 의미 있다기보다는 정말 큰 성과를 거둔 그런 회담이었다고. 우리가 순방외교잖아요. 홈그라운드가 의, 의제를 설정해요. 이재명 대통령이 의제를 바꿔놨어요. 원정 경기에서 해트트릭 한 거예요. 그렇게 봐야 돼요.
그럼 아, 표현 좋다.
어.